형 왔어요.
똑 되더라고.
아이, 형님. 인생 타이밍 아닙니까? 형, 나 밖에서 15분 기다렸어. 주차했다가 또 막 뭐 차 빠지고.
먼저 들어갔지. 기다렸지.
난 근데
이미 다 빠졌을 것 같더니 그때 많이 빠지더만.
이렇게 늦게까지 해. 운동을 늦게까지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은경아.
안 맞았대요.
너 다이어트 비결이 뭐냐? 나 지금 99kg 나 찍었는데 아, 나 지금 빼야 돼. 나 지금. 아, 나 100kg 되면은 멘탈 나갈 것 같아가지고.
아니, 세 자리 안 됐지?
어, 진짜야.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쏴야 돼!
오케이, 좋다. Good shot.
마셔, 마셔.
Nice 배! Good shot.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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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Nice, nice! 선수 화이팅!
자, 해봐, 잘해봐!
Nice! Nice! 수비 하나, 수비 하나, 3점 체크해야 돼요, 3점!
아, 우리 이제 맨날 일로 오면서 해야 된다. 저쪽은 영상이 너무 멀리, 멀리 느껴진다.
안 보여줘요. 승현이한테 얘기했을 거야. 이쪽으로 공격한다.
까비, 까비, 까비!
수비 하나만 더! 백컷! 형, 3점 체크해야 돼요, 3점!
겹친다, 겹친다. Nice 수비, 좋다, 수비. 박스, 박스. Good shot, good shot.
수비다, 수비다!
바로.
Nice! 쉽게, 쉽게!
Nice! 박스! 박스, 박스! 3점 체크해야 돼요, 3점! 박스!
Nice!
Nice
우리, 우리! Nice! 반대, 반대!
넓게, 넓게.
Nice 페이크! 까비, 까비, 까비!
빠졌다, 빠졌다. Nice. Nice!
Nice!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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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파울, 파울!
성공 백코트! 성공 백코트! 일레형! 일레형 nice! 일레형 nice요!
형 왜 회색 안 해주셨어요?
어?
회색 안 해주셨어요?
여기 갖고 왔어.
아, 네. 아, 교체 들어갔네. 게임 이겨보자.
일레형 앞으로 좀. 밑에 있다, 밑에.
쏴야 돼. Nice.
좋다! Good shot! Nice! 좋아요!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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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Nice 바, nice 바! 좋다!
Nice!
Good shot!
Nice!
Nice!
형들 3점 체크해야 돼요, 3점! 3점 체크, 3점 체크! 가드가 3점 체크! 오케이! Nice, 좋다! Nice! 한 번 더, 한 번 더! Nice!
현석이 형 좋았어요, 수비. 나이스. 좋다. 영지 좋다! 나이스! 아, 이긴다, 이긴다! 나이스 골! 까비, 까비! 박스, 박스, 박스! 오케이! Good shot! 브라보! 좋다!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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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형들 좋아요, 좋아요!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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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리바, 나이스 리바! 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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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 현석이 형, 나이스! 현석이 형, 나이스요! 박스 해야 돼, 박스! 박스, 박스! Nice! Good shot! Nice! Nice! 간다! 백코트, 백코트, 성공 백코트! Nice! Nice! 1분 대, 1분 대! 형 하나만 천천히요. 오케이, 현석이 좋다. 이게 천천히 할 시간 있어. 진짜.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Nice, nice!
갖고 있어요, 갖고 있어요. 다시, 다시. 아니, 시간 있어.
10초 남았어, 10초 남았어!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간다!
좋아, 좋아.
박수.
형, 수비 하나,
이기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시간 죽여, 시간 죽여!
자, 10초. 박스, 아니야, 박스! 박스, 박스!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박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